핵추진 잠수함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선 정부가 미국에 잠수함 운용에 필요한 핵연료를 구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미 정부가 일단 난색을 표한 것으로 전해졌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 핵잠수함을 실전 도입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어 핵연료 문제를 풀기 위해 미국 측과 상당 기간 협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사일 워싱턴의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달 중순 방미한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을 통해 미국 측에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필요성과 계획을 설명하고 이를 위한 핵연료를 미국에서 공급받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다. 한국 정부는 핵연료의 공급과 사용은 민감한 외교안보 사안인 만큼 유럽 국가들보다는 동맹인 미국에서 구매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미국은 자국의 핵비확산 원칙을 언급하며 한국 정부의 요청을 일단 수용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한 관계자는 이에 대한 본보의 질의에 미국은 그 어떤 나라에도 핵잠수함 연료를 판매하거나 넘기지 않는다며 이는 미국이 갖고 있는 원칙으로 한국뿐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다른 동맹국들에도 마찬가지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핵잠수함의 연료는 우리가 한국에 판매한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라며 설치하는 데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이 요구되는 데다 이를 운영, 관리할 전문 인력과 유지보수 장비들이 따라붙어야 하는 문제라고 덧붙였다. 한미 양국 간 원자력 연료의 공급 및 이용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한미 원자력 협정은 군사적 목적의 핵연료 사용을 제한하고 있다. 정부는 핵잠수함은 이 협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입장이지만 미국이 이에 동의할지는 미지수다. 정부 관계자는 핵연료 도입 추진 여부에 대해 외교안보 사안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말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전인 이천십칠 년 사월 대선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통한 핵잠수함 도입을 언급했고 이후 현 정부의 핵심 전력 증강 사업으로 추진돼 왔다. 국방부는 팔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삼천육백에서 사천 톤급 잠수함 세 척을 핵잠수함으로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사실상 공개했다. 핵비확산 원칙 앞세운 미, 한과 핵잠 연료 놓고 줄다리기 예고. 미국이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에 필요한 핵연료 공급 요청에 난색을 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한미 간의 이 문제를 둘러싼 줄다리기가 시작됐다는 관측이 나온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부의 핵잠수함 개발 프로젝트 성사를 위해서는 미국의 협력이 필요한 만큼 정부로서는 협상력을 최대한 높여야 할 상황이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은 지난달 십육에서 이십일 극비리에 방미해 워싱턴 주요 부처 인사들을 만났다. 이후 청와대는 김 차장이 백악관과 국무부, 국방부, 에너지부, 상무부 관계자들을 만나 한미 현안 및 역내 정세를 협의했다고 밝혔다. 특히 김 차장이 외교안보 현안을 다루는 주요 부처들 외에 이례적으로 에너지부를 접촉한 것을 놓고 그 배경에 관심이 쏠렸다. 미국 에너지부 산하엔 국가핵안보국이 있다.
핵잠수함 개발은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팔백 킬로미터에 묶여있는 탄도미사일 사거리의 철폐와 함께 한국이 풀어야 할 마지막 안보 족쇄로 불려왔다. 김 차장은 앞서 칠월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고체연료 추진체 개발 제한을 푸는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에 역할을 한 데 이어 핵잠수함 연료 문제 해결에도 나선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오십육 년 체결된 한미 원자력 협정은 한국의 자체적인 우라늄 농축은 물론이고 군사적 목적의 핵연료 사용도 제한하고 있다. 이천십오 년 개정을 통해 미국은 한국의 우라늄의 이십 퍼센트 미만 저농축을 허용했지만 미국과의 협의를 거쳐서만 가능하도록 했다. 미국과의 합의가 없으면 자체 핵연료 개발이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정부는 미국으로부터 핵잠수함 연료를 공급받는 방안을 타진하는 우회로를 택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사일 워싱턴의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미국은 핵비확산 원칙을 들어 군사적 목적의 핵잠수함 연료를 지금까지 그 어느 나라에도 판매, 제공한 적이 없다는 이유로 한국의 요청을 일단 수용하지 않았다. 정부는 첨단 전략무기인 차세대 핵잠수함과 경항모 개발을 북한 대응을 넘어 동북아 지역의 안보 강화를 위한 핵심 프로젝트로 추진해왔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이후 자주국방을 위한 포석이기도 하다. 정부는 핵연료 수입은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없이도 가능하다는 입장이다. 오일 외교당국은 해당 협정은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대한 협정으로 군사적 이용과 관련된 사안은 이 협정의 틀 안에서 아예 검토가 될 수 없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실제 원자력의 군사적 이용과 관련된 이야기를 미국과 하고 싶다면 별도의 협의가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했다. 그러나 협정 십삼 조에는 협정에 따라 이전된 핵물질 등은 어떠한 군사적 목적을 위해서도 이용될 수 없다고 돼 있어 정부와 미국의 인식에 차이가 있는 게 아니냐는 평가도 나온다. 원자력 협정 등에 따라 한국이 자체적인 우라늄 농축을 통한 원료 확보가 쉽지 않은 만큼 미국으로부터 핵연료를 공급받지도 못한다면 핵잠수함 개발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정부는 잠수함 연료를 보유한 유럽 국가들로부터 이를 공급받는 방안도 염두에 두었던 것으로 전해졌지만 이들 국가도 핵연료 수출 이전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다. 결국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풀어내야 할 숙제인 셈이다. 다만 미국 국내법상 농축우라늄 제공이 어렵다는 관측도 있다. 대통령 외교안보 수석비서관을 지낸 천영우 한반도미래포럼 이사장은 미국 원자력법상 군사용 농축우라늄의 대외 판매가 금지된 상황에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라며 미국의 농축우라늄을 한국에 판매하려면 특별법을 만들어 의회를 통과해야 하는데 쉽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의 원자력 정책과 비확산 기조에 반하는 특별 대우를 한국에 해줄 가능성이 낮다는 얘기다. 노무현 정부 추진하다 무산 문 대통령 대선 후보 때 핵잠 필요. 군은 노무현 정부에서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 시동을 걸었다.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삼 년 유월 이일 해군이 보고한 핵잠 건조를 승인했고 그 날짜의 의미를 담은 삼백육십이 사업이란 명칭으로 핵잠 건조가 비밀리에 추진된 것이다.
북한의 핵확산 금지 조약 탈퇴 선언으로 이 차 핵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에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등 자주국방을 추진했던 노무현 정부는 중장기적인 북핵 대응 차원에서 핵잠을 최적의 대안으로 봤다는 것이 군 관계자들의 대체적인 설명이다. 하지만 이천사 년 국제원자력기구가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우라늄 농축 비밀 실험에 대한 사찰을 통보하면서 핵잠 개발은 난관에 봉착했다. 군 관계자는 사찰 과정에서 핵잠 사업이 드러날 경우 핵개발 의혹 등 대외적 파장을 우려해 결국 무산됐다고 말했다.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던 핵잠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전인 이천십칠 년 사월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당선되면 미국과 원자력 협정 개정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다시 부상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발사 등 북핵 위협이 임계점으로 치닫자 핵잠수함이 대응 카드로 급부상한 것이다. 특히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칠월 민간의 고체연료 추진체 전면 개발 허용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 발표 후 언론 인터뷰에서 차세대 잠수함은 핵연료를 쓰는 엔진을 탑재한 잠수함이라고 언급하면서 핵잠 도입은 기정사실로 굳어졌다. 이어 군도 총 삼백조 원의 국방예산이 투입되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사천 톤급 잠수함의 핵추진 가능성을 거론하자 현 정부 임기 내 핵잠 도입이 공식화되는 게 아니냐는 관측에 무게가 실렸다. 수시로 물 밖으로 나와 축전지를 충전하고 연료를 공급받아야 하는 재래식 잠수함과 달리 핵잠수함은 물 위로 부상할 필요가 없어 적에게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제한 수중작전이 가능하다. 잠항 속도도 디젤 잠수함의 최대 세 배에 가깝다. 에스엘비엠을 실은 북한 잠수함을 장시간 감시 추적하는 동시에 유사시 북한 수역 근처에서 대기하다 핵심 표적을 타격한 뒤 신속히 빠져나올 수 있다는 얘기다. 군이 도입을 추진하는 핵잠은 엔진만 핵연료로 가동하는 핵추진 잠수함으로 미국, 중국 등이 보유한 전략핵 잠수함과는 다른 것이다. 전략핵잠은 엔진이 핵추진일 뿐만 아니라 핵탄두를 실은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것이다. 군 안팎에선 현재로선 이천삼십 년대 초반 전력화될 사천 톤급 잠수함 세 척의 핵잠 건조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다. 일에서 육 번 함은 재래식 잠수함으로 이미 결정됐기 때문이다. 핵무기를 장착할 수 없더라도 재래식 탄두를 장착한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급 탄도미사일과 천 킬로미터급 순항미사일을 실은 핵잠 세 척을 갖게 되면 북핵 억제는 물론이고 주변국 견제 효과가 클 것으로 군은 보고 있다. 하지만 막대한 건조비와 핵잠용 원자로 제작 등 기술적 한계에 대한 우려도 제기된다. 이 때문에 차라리 재래식 잠수함을 여러 척 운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란 반론도 없지 않다. 한국형 핵잠수함 추진하는 정부, 미국과 방위비 빅딜 하나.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지난달 미국을 방문해 차세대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을 설명하고 핵연료 도입을 타진했지만 미국 측이 군수용 핵물질 반출을 금지한 국내법을 이유로 사실상 거부 입장을 밝혔다.
국방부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방중기 계획에서 공개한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됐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육 일 김 차장의 지난달 십육에서 이십 일 방미 당시 미국이 핵잠수함용 핵연료 판매를 거부했다는 언론 보도에 관해 외교안보 사안에 대해 확인해드릴 수 없다고만 말했다. 외교부 관계자는 미국의 원자력법상 농축 우라늄의 군수용 판매를 금지하고 있다. 동맹이라도 핵 비확산을 위해 핵물질의 군수용 이전을 하지 않는다는 게 미국의 일관된 원칙이라고 설명했다. 이천십오 년 개정된 한미원자력 협정은 미국의 동의 아래 이십 퍼센트까지 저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도록 했지만 원자 무기의 제조 또는 연구 개발, 기타 군사적 목적을 위해 사용되지 않아야 한다고 명시해 민수용으로 제한하고 있다. 이를 모를 리 없는 김 차장이 미국까지 가 의사를 타진한 것을 두고 한미 간 원자력 협정 개정 협상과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협상을 연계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온다. 주고받기를 통해 핵잠 연료인 저농축 우라늄 독자 생산이 가능하도록 하려는 것이란 취지다. 김 차장의 지난달 방미 과정에 정통한 한 소식통은 이날 이번 방미 때 핵잠수함 연료 독자 생산을 예외로 하는 원자력 협정 개정에 관해 어느 정도 의견 접근이 이루어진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국내선 핵잠수함 자체 건조도 거론된다. 해군이 이천십칠 년 작성한 한반도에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유용성과 건조 가능성에 따르면 국내에서 핵잠을 개발할 경우 칠 년의 시간과 한 척당 일조 삼천억에서 일조 오천억 원 비용이 필요하다고 봤다. 보고서 작성에 참여한 서균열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교수는